안녕하세요. 화요일 아침 3분 공감 윤정근, 낭송가 이온겸입니다. 사람 됨됨이에 따라 사는 세상도 달라진다 합니다. 인색함으로 늘 배가 고픈 사람이 아닌 후한 사람으로 성취감을 맛보는 행복한 하루. 천국과 같은 자신의 삶에서 즐겁고 행복한 하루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박경리 시인의 사람의 됨됨이입니다. 가난하다고 다 인색한 것은 아니다. 부자라고 모두가 후한 것도 아니다. 그것은 사람의 됨됨이에 따라 다르다. 후함으로 하여 삶이 풍성해지고 인색함으로 하여 삶이 궁색해 보이기도 하는데 생명들은 어쨌거나 서로 나누며 소통하게 돼 있다. 그렇게 아니하는 존재는 길가에 굴러있는 한낱 돌멩이와 다를 바 없다. 나는 인색함으로 하여 메마르고 보잘것없는 인생을 덜어 보아왔다. 심성이 후하여 넉넉하고 생기에 찬 인생도 덜어 보아왔다. 인색함은 검약이 아니다. 후함은 낭비가 아니다. 인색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위해 낭비하지만 후한 사람은 자기 자신에게는 준열하게 검약한다. 사람 됨됨이에 따라 사는 세상도 달라진다. 후한 사람은 늘 성취감을 맛보지만 인색한 사람은 먹어도 늘 배가 고프다. 천국과 지옥의 차이다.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
Yeah.
오늘의 노래 싸이가 부릅니다. 낙원.
Do you feel my body, my heart, my soul goes out to you, you. Yeah.
Yeah. 너와 나 단둘이서 떠나가는 여행. 너를 향한 내 마음 절대 안 변해. 보고 또 봐도 또 다시 나 반해. 꿈만 같아 우리 둘이 함께. 우린 서로 아무 말도 없이 이렇다 할 행선지도 없이 빡빡한 저 세상 등지고 너와 내가 나침반과 지도하지 못했었던 말 한땐 다시 안 본다 했었나. 허나 지금 우리 둘만 이 차 속에 어느덧 훌쩍 지나버린 고개. 비와 바람도 세상과 사람도 우릴 막지 말라. 우린 지금 빨라. 우릴 갈라놨던 속세 탈출하는 찰나. 우린 지금 아주 빨라.
난 너와 같은 차를 타고, 난 너와 같은 곳을 보고, 난 너와 같이 같은 곳으로, 그곳은 천국일 거야.
정신없이 달려온 곳 동해안 저 시원한 바닷소리가 곧 내 맘. 너 때문에 잠 못 자고 꼬박 샌밤 손발을 다 합쳐도 못 센다. 말이 필요 없는 거야 같이 있는 거야. 이제서야 밝히지만 내 주인은 너야. 기분 좋아 둘이 장도 봐. 밥은 내가 할게 쌀만 담궈놔. 피곤한지 너는 잠깐 자고 그 사이 나는 몰래 요리책을 파고 드디어 오붓하게 저녁 식사하고 여기가 바로 지산낙원. 비와 바람도 세상과 사람도 우릴 막지 말라. 우린 이제 달라. 나 홀로 애태웠던 예전과는 달라. 우린 이제 많이 달라.
난 너와 같이 마주하고, 난 너와 같이 살아 숨쉬고, 난 너와 같이 같은 곳에서 여기가 천국인 거야. Oh.
너로 인해 힘들었던 나의 어제가 술안주로 변해버린 오늘이구나. 내 여자구나. 이제 안 보낸다 절대. 안겨봐 내 품에 포근해 소중해. 나중에 다시 돌아가더라도 오늘 하루 곱씹으며 행복하게 살아. 나중에 다시 돌아가더라도 오늘 하루 곱씹으며 나를 잊지 말어.
난 너와 같이 마주하고, 난 너와 같이 살아 숨쉬고, 난 너와 같이 같은 곳에서 여기가 천국인 거야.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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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baby. Ooh, no.
This is what my life is all about. It's all about you.